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품은 단언컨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이언맨 영화 보셨습니까? 저도 아이언맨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참 그 영화는 신기한 게 이제 멋있으면서도 이제 영화가 재밌으면서도 정말 부럽지 않습니까? 그 아이언맨 슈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날아다니고 막 쏘고 그 아이언맨 슈트 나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부러움, 또 토니 스타크처럼 이렇게 부자였으면 좋겠다 뭐 이런 부러움이 참 많이 생각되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잔! 아이언맨 마크7 전동 팔 슈트입니다. 가격은 약 한 20만원대, 20만원대 초중반대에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비싸! 이 친구 구입할 때 사진은 굉장히 퀄리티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꾹꾹이 여러분들 그리고 저가 함께 엄청나게 만족하는 동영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아이언맨 마크7 팔 슈트를 개봉해가지고 어떤 퀄리티를 갖고 있는지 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호비 호비 호비. 자, 시원하게 개봉박! 빠바바바 짜라라라. 우와! 자, 일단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것 또한 비싼 장난감인 것 치고는 설명서가 굉장히 후질근한 것 같습니다. 조금 컬러풀로만 해놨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았는데, 자, 그 다음에 팔, 우와, 그 다음에 장갑, 이거 무슨 배터리랑 리모컨 같은 거 있고요. 아이언맨 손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팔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게 무슨 쇠떼기일 줄 알았는데 약간 페트병 느낌이 납니다. 페트병보다 살짝 두꺼운 느낌, 그런 느낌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아, 이게 껍질이 떼는 거네. 우와, 와와와, 이거 뗄 때 기분 좋잖아요, 여러분들. 헐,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제가 원하던 반짝임, 이 아이언맨 반짝임. 기가 막힙니다. 안에는 이렇게 푹신푹신한 게 들어있어가지고 팔이 넣어도 불편하게끔, 불편하지 않게끔 이렇게 해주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손을 이렇게 해서 막 미사일 발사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손등에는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자, 그 다음에 손입니다. 야! 자, 그 다음에 손입니다, 여러분들. 와, 이 광택 보이십니까? 어떻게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만들었을까요, 여러분들? 자, 손바닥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야, 퀄리티가 기가 막히네요. 와, 이거 관절까지 이렇게 다 해놨어. 자, 그럼 이 친구를 이제 작동을 한번 시켜봐야 되는데 다 영어 아니면 중국어로 적혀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일단 이거 충전을 해줘야 되네. 일단 충전을 조금 <laughs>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약 30분 정도 충전을 해줬고 이제 장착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난다! 자, 일단 이 아이언맨 장갑을 이렇게 껴줘야 돼요. 근데 장갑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이긴 한데 약간 꼬맹이가 할머니 장갑 훔쳐 낀 것처럼 <laughs> 이렇게 좀 주름이 잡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팔을 이제 껴주겠습니다. 오. 그 다음에 이제 장갑. 오. 자, 꼈습니다, 여러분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거 완전 고퀄리티인데? 자, 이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을 살짝 앞으로 내려주면은 오, 여기서 지금 빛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앞으로 해주면은 꺼지고, 다시 켜지고, 꺼지고. <laughs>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미사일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건 대박인데? 이걸 이렇게 쏠려다가 말아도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쏠려다가, 오, 들으셨죠? 쏠려다 말아도 그것까지 표현해놨습니다. 쏠려다 마는 소리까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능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이렇게 작은 리모컨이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리모컨을 누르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와우, 예! 그 아이언맨 그 엄청 센 미사일, 그 미사일에 여기 한 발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다시 눌러주시면, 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아이언맨 팔을 낀 김에 이제 곧 있으면 겜돌이가 촬영을 하러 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겜돌이 여기 앉으면은 제가 이 아이언맨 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겜돌이한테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겜돌이는 과연 어떤 리액션을 할지 그 리액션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지금 겜돌이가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곧 올 겁니다. 겜돌이의 오글거리는 리액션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왔다. 데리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누구세요? 열렸어? 겜돌 왔어?
어.
바로 와, 바로. 내가 엄청난 거 보여줄게.
찍고 있어 이거?
지금 찍고 있어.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겜돌이에요.
<laughs> 야야야!
오,
아, 오자마자!
짜란! 오, 아이언맨!
아이언맨 팔. 와! 뭐하냐? <laughs>